아세아 관리기 880sm 구매문에 010-7922-7114. 판매물품 아세아 관리기 880sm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충남 금산군 추보면. 판매자 최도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아세아키시동 관리기입니다. 로타리 구글기 구성입니다. 판매 가격 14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922-7114 아세아 관리기 880SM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